제 앨범에 있는 곡인데요. 숨어우는 바람소리라는 곡 전해드려볼게요. 제가 30년 동안 회사 생활을 하면서 마지막에 다닌 회사에서 그 회사 회장님께서 어느 날 부르시더니 봉투에다가 앨범을 내는데 보태라고 거금 100만 원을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앨범을 낼 수가 있었거든요. 그전에도 뭐 100만 원이 없던 건 아니었지만 샐러리맨들이 그 한 달 자기 월급 가지고 100만 원의 어떤 일을 시작한다는 게 쉽지 않을 때 그때 그 돈을 종잣돈으로 제가 앨범을 내는데 좀 일조를 할 수 있었고, 물론 그 뒤로 한 4년 정도 오래 걸리긴 했는데 주말마다 제가 앨범을 녹음하러 가는 그 녹음실로 향하는 저의 발걸음이 엄청 기분 좋은 그런 때였어요. 그때가 95년 2015년 정도 됐었는데, 그래서 제 앨범이 2019년 12월에 마무리를 했었는데, 그때 제가 급하게 마무리하게 된 이유가 녹음실에서 2015년에 부르던 제 목소리와 2019년에 부르는 제 목소리가 제가 느끼기에도 다른 거예요. 연수가 더 그 4년이 엄청 저에게 그 고음 음역대에 오르지 않는 그런 걸 좀 느끼게 돼서 제가 갑자기 앨범을 마무리하게 됐는데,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앨범을 내지도 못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때 그 회장님이 회장실에서 항상 하모니카로 이 노래를 부르셨었거든요. 그 회장님이 부신 그 하모니카 반주에 제가 기타를 입혀서 하모니카와 기타 반주로만 원래는 이 노래를 투입했는데, 오늘은 그냥 이정옥 씨의 원곡으로 전해드려 볼게요. 숨어우는 바람소리라는 곡, 김대리의 노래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동나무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김이 나는 차 한잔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발은 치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? 아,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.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발은 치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? 아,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. 감사합니다. 네, 저 김대리의 노래인데요. 숨어우는 바람소리 전해드렸습니다.